휴, 이제야 정리가 끝났네.
괜찮으십니까? 마법 사건 사고 처리 팀장 아몬드맛 쿠키입니다.
슈크림맛 쿠키, 괜찮아?
형사님이랑 같이 왔구나.
저 느림보 형사님이 이제야 왔네. 어휴, 말도 마라. 이 학생이랑 웬 마법사 쿠키 아니었으면 큰일 났어.
최대한 빨리 왔습니다만 팀 하나로 호기심 많은 마법사들을 전부 감당하고 있으니 이해 바랍니다. 슈크림맛 쿠키라고 했죠? 주변에서 마법사 쿠키를 보지 못했습니까? 사건 당시 상황에 대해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만.
아, 그게 저희를 도와주신 마법사 쿠키가 있긴 한데요.
그거 수상하군요. 어떤 쿠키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음, 음, 그러니까 부드러운 인상에 독특한 마법 스태프를 들고 있었어요. 처음 보는 마법으로 순식간에 책들을 붙잡아 주셔서 정말 멋있었어요. 마법 학교 쪽으로 가는 것 같았는데.
슈크림맛 쿠키, 외출 시간 거의 끝났어. 우리 이제 돌아가야 해.
이런, 마법학교 학생이셨군요. 아, 정황상 여러분이 범인일 가능성은 낮으니 예, 가셔도 좋습니다. 아, 그 쿠키는 제가 따로 찾아보도록 하죠. 지금 쫓아가면 가능할 것 같군요.
어, 잠깐 잠깐. 학생, 도와줘서 고마워. 보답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이 책을 줄게.
아, 어, 네? 가, 감사합니다. 얼결에 받아버렸네. 이건 무슨 책일까? 생긴 게 꼭 고대 서적 같아.
슈크림맛 쿠키, 교문 닫는데 빨리 뛰자.
어, 응!